무릎으로 받지 않고 무릎을 안 쓰려고 해야 돼. 잡아놓은 상태에서 고관절을 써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끌려오기.
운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잘 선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운동은요.
오늘은 레그 프레스를 할게요. 파워 레그 프레스를 할 건데 그걸 하기 전에 또 해부도를 한번 보고 요거 잠깐 설명을 하고 그러고 넘어갈게요.
네.
익스텐션 할 때 한번 설명을 하긴 했었었는데 오늘의 레그 프레스 할 때도 이 직근 얘가 관건이에요. 가장 중요하고 볼게요. 이 직근이 어디에 걸렸냐면은 무릎에서 시작해서 위에 쭉 가서 고관절을 지나서 여기 골반에 걸려있는 게 보이죠?
네.
근육 자체는 지금 고관절 쪽에 걸려있는 게 보여요. 그쵸? 여기 고관절에. 그래서 이 직근을 공략하려면 레그 프레스 역시 고관절을 쓸 줄 알아야 돼요.
음.
무릎만 써서는 외측, 내측 이 광근만 자극하고 직근 일부만 자극이 가지 전체 쪽으로 자극이 안 가요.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하고자 하는, 하체 운동을 하고자 하는 목표는 전체 다, 특히나 이 위쪽 여기를 타겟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위쪽으로 느낌이 가고 하체가 좋아지려고 하면은 직근을 잘 쓸 줄 알아야 된다.
네.
직근을 잘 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고관절을 잘 움직일 줄 알아야 된다.
네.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자.
자, 바로 여기서?
네, 하세요.
초점 안 맞는다고 해가지고. 자, 우리가 레그 프레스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누워있다 생각하면
네.
이렇게 하잖아, 대부분. 무게를 무릎으로 받아서 밀고, 무릎으로 받아서 밀고, 밀고, 이런 식으로 하잖아.
음.
그래서 느낌이 이 위쪽으로 많이 안 온단 말이지. 여기 많이 가고.
네.
그래서 또 중량도 막 걸어놓고 하기 때문에 무릎 부상도 생기고, 레그 프레스 중량이 올라가는데 하체 근육은 자라지 않고, 그런 이유가 대퇴 전체를 다 쓰지 못해서 그러는 거거든.
음.
그래서 전체를 잘 쓰려고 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디? 고관절을 잘 움직여야 된다고 했잖아.
네.
무릎이 아닌 고관절을 잘 움직여야 돼. 자, 그러면 내가 보여주면 우리가 이렇게 해서 누워있는 상태고, 지금 손잡이 다 잡고 있는 거고, 그치?
네.
가슴 들었고, 여기에서 이건 어디 쓰고 있는 거지?
무릎.
무릎 쓰고 있는 거. 흔히들 대부분 다 이렇게 하고 있어. 이게 아니고 고관절 써야 돼.
네.
고관절 쓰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받을 때 무릎으로 받지 않고 무릎을 안 쓰려고 해야 돼. 잡아놓은 상태에서 고관절을 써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끌려오겠지.
음.
자, 이렇게. 무릎은 안 쓸 건데, 무릎은 안 굽힐 건데 내가 고관절을 접어버리니까 무릎은 자연적으로 접혔잖아, 그치?
네.
자연적으로 접혀야 돼. 그런 다음에 밀 때 무릎을 밀어? 아니잖아, 그치? 고관절을 접어놓고서 무릎을 잡아놓고 어떻게? 접혀 있으니까 접힌 애를 펴야지. 다시 고관절 쭉 접어놓고 피고, 고관절 이용해서 다시 접어놓고 피고, 이렇게 해야지 직근이 쓰이면서 전체가 다 쓰이는 거거든.
네.
여기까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레그 프레스 머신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줄게.
잠시만요.
따라오세요. 초점 잘 맞춰서 <laughs> 천천히 들어가라고.
천천히.
근데 여기에서 보면 아마 구분이 잘 안 갈 수 있어. 그래서 아까 서서 맨몸으로 보여준 거거든. 자, 들어왔어. 여기 등받이 있고 여기 힙을 놓을 수 있는 안장이 있지? 요 사이에다가 엉덩이를 쏙 집어넣어야 돼. 그런 다음에 상체는 살짝 들려 있어야 되고 up돼 있는 상태, 요 상태가 돼야 돼. 근데 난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뛰긴 할 건데 할 때는 뛰어서 하면 안 돼. 다 붙이고 해야 돼.
네.
자, 그래서 내려볼게. 이제 여기서 우리가 흔히 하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들 거의 많이 하지. 이렇게들 많이 하지. 이게 아니고 무릎은 잡아놓고 고관절만 툭 떨어뜨려야 돼. 툭. 무릎, 고관절. 무릎, 고관절. 구분이 가나?
잘 안 갈 것 같아.
잘 안 보이지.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여. 그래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이나 상급자나 선수들은 고관절을 써가지고 툭 해서 쭉 밀어 올리고 툭 들어서 쭉 밀어 올리는데 보이는 게 차이가 별로 없잖아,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하체가 운동을 레그 프레스 하는데 안 좋아지고 그러는 거지. 운동을 하는 만큼 중량이 실리는 만큼 하체가 좋아져야 되는데 안 좋아지는 이유가 밑에 쪽에 근육을 많이 못 쓰고 전체 근육 못 쓰고 일부 부분의 근육만 쓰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주면 여기서 무릎을 안 쓴 상태에서 고관절만, 고관절만, 고관절만 빠지고 내려왔으면 접혔지. 접힌 데를 쭉 펴주고 다시 고관절만 빠지고 쭉 펴주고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인데 어떻게 해도 난 모르겠다.
음.
고관절 접는 거 도저히 모르겠다.
음.
그래버리면 어떻게 하냐면 잡은 상태에서 잡고 있지? 엉덩이 쏙 넣었지? 똑같아. 거기서 엉덩이 있지?
음.
엉덩이를 약간 이렇게 돌려봐. 이렇게 돌려서 살짝 돌려. 살짝 돌려. 그러면은 고관절이 이렇게 접히거든?
네.
아니면 뒤에 등받이 있는 쪽 있지?
네.
거기를 싹 누른다고 생각해.
저는 살짝 수업할 때 엉덩이를 살짝 뒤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하라고도 설명을 해줘요.
좋아. Good. 엄청 좋은데? 그거 느낌 괜찮은 것 같아.
엉덩이랑 같이 받아내면서.
여기서, 여기. 얘를 갖다가 등받이 쪽으로 이렇게 누르는 느낌.
음.
누르면 쏙 내려오네. 그런 다음에 내려서 무릎 피지 말고
같이 나가라고 해요, 저는.
쭉.
네. 아이, 하세요.
그지? 쭉 내려왔다가 접힌 부분을 쭉 펴주고.
네.
이런 느낌. 그거 괜찮다. 엉덩이로 등받이를 눌러.
음.
누르면은 접히네. 그런 다음에 접힌 데 쭉 펴주고. 쭉 펴주고. 오케이? 여기서 한 가지 또 얘기할 거는 발바닥에다 힘을 다 주고 있어야 돼. 근데 만일에 여기가 됐나?
음. 음.
잘 돼, 이제. 느낌 왔어.
음.
느낌 왔어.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발바닥으로 위에 발판을 밀고 있어야 돼.
음.
접고 쟤는 밀고. 그래서 무게를 받아가면서 내렸다가 밀어야 돼.
음.
만일에 발바닥으로 발판을 미는 느낌도 모르겠는데 이러면 잡아, 이렇게.
음.
이게 발가락인데 발가락으로 잡아, 이렇게.
쥐어서.
그래서 꽉 쥐고 있어.
네.
쥐은 상태에서 고관절 접을 건데 아까 여운잘 선생님 말한 것처럼 뒤로 밀어도 돼. 딱 잡아놓고서 뒤로 밀어.
네.
밀어놓고서 접혔으니까 쫙 펴주고 발바닥 발 딱 잡고 밀었다가 펴주고.
간혹 발바닥 아프다고 하시는 회원도 있어요.
발바닥이 아프다 그런다고? 발바닥이 아파.
발바닥으로 밀어서.
아, 발바닥으로 <laughs> 중량을 많이 밀어가지고
가끔 있어, 정말로. 발바닥이 아파요.
깜짝 놀랐네. 그럴 수도 있겠다.
잠깐만요, 얼굴이 안 보여요. 네.
자, 이게 레그 프레스의 가장 기초예요. 기초고 기본.
네.
이게 돼야 돼. 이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다른 테크닉을 쓰면 안 돼요. 그럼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그러니까 지금부터 레그 프레스를 배웠잖아, 그쵸?
네.
이 운잘TV를 보고 운잘 선생한테 배운 우리 구독자님들은 레그 프레스를 지금 얘기한 것처럼, 지금 가르쳐준 것처럼 기본을 충실해가지고 연습을 하려고 해야 돼요.
네.
아, 느낌 안 와. 아예 모르겠다.
하지 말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고관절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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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말고 툭, 툭.
네.
이거를 연습 많이 해줘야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네.
끝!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말이 막혔어 갑자기.
사인이 안 맞았구만요. 수고했어요.
끝.